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아이온큐가 최근에 굉장히 주가가 많이 빠졌었는데 저점 대비 60% 올라왔고요. 양자 주식들이 같이 급등하고 있는데 왜 그런지 같이 살펴볼 거고요. 왜 저는 양자는 피할 수 없는 흐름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작년 8월 초 양자 주식들이 이제 대부분 단기적인 중장기적인 중기적인 저점이었는데 이때 대비 지금 뭐 가격을 보면은 아이온큐가 500%, 디웨이브가 570%, 리게티가 1200%, 퀀텀 컴퓨팅이 1600% 정도로 굉장히 많이 올랐죠. 여기서 공통적으로 볼 수 있는 게 1월 7일에 정점을 찍고 1월 8일에 급락했다가 이 영업일 정도 한 1월 14일까지 부진했다가 최근에 다시 이렇게 찍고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섹터 전체로 지금 1월 8일 정점을 찍고 젠슨황 발언이 있었죠. 그걸로 하락을 했다가 추가적으로 하락을 했다가 최근 15일부터 16일까지 해서 이틀간 빠르게 반등해서 지금 뭐 IonQ 기준으로만 봐도 꽤 많이 올라왔죠. 다른 주식들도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비단 IonQ 자체의 뭔가 이슈라기보다는 양자 섹터 전체가 같이 떨어졌다 같이 올라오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1월 15일 수요일 보시면은 양자 주식들이 폭등을 했죠. 이때는 뭐 물가지수도 나쁘지 않게 나왔고요. CPI가 거기다가 뒤에 전해드릴 소식들이 겹치면서 양자 주식들이 폭등을 했습니다. 뭐 최소 20%에서 50%까지. 그리고 어젯밤 오늘 아침까지 이어지는 1월 16일 장 역시 대부분의 주식들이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아이온큐가 이틀 연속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40% 넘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그래서 왜 그랬는가 봤더니 1월 14일에 엔비디아가 연례 행사인 GTC 2025를 3월 20일에 개최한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첫날을 양자 컴퓨팅의 날로 선정을 했습니다. 참고로 GTC는 GPU Technology Conference로 이 최신 기술들 관련된 발표 세션을 진행을 해서 엔비디아의 기술을 자랑하면서 제품도 발표하고 업계 전문가들과 네트워킹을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의 이목이 쏠리는 뭐 CES 다음 가는 그런 행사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업계 최고 전문가들, 양자 업계 전문가들을 모아서 수십 년간 양자 컴퓨팅에서 기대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포괄적이고 균형 잡힌 관점을 제공하겠다. 여기에 실용적인 양자 응용 프로그램으로 가는 길을 모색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그래서 양자를 굉장히 첫날에 넣었다는 건 크게 강조했다는 건데, 젠슨황이 그러면 왜 CES에 AI와 양자 컴퓨터가 핵심 키워드로 떠올랐는데 거기서 초를 쳤는가? 또 한 번 의심을 하게 되죠. 제가 보기에는 엔비디아의 젠슨황이 이 양자 흐름의 주도권을 엔비디아가 가져갔으면 하는 바람도 어느 정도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초청 기업에 보면 IonQ, 디웨이브, 리게티, 이제 중소형주 양자 3대장이라고 저는 보는데, 여기에 아직 비상장인 사이퀀텀, Quantinuum, QuEra 같은 유망 주식들도 같이 참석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퀀텀 데이에서 뭐하냐? 양자 컴퓨팅의 현재와 미래를 탐색해서 젠슨황과 양자 커뮤니티 대표들이 주최하는 세션이 있다. 그래서 현재 뭐가 가능하고 앞으로 어느 방향으로 가는가. 개발자 데이도 있어서 어떻게 엔비디아와 파트너들이 양자 컴퓨팅을 발전하기 위해 협력하는지 업데이트를 할 거고, 교육 세션이 있어서 실습도 할 거고요. 특별 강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양자 컴퓨팅 소식과 실용적인 양자 응용 프로그램까지 일정을 단축하기 위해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 자, 그래서 어떤 것들 하는지 제가 직접 찾아봤더니 재밌는 얘기들이 많아요. 가속 양자 슈퍼컴퓨터, 이제 GPU, CPU가 합쳐진 슈퍼컴퓨터에 양자까지 붙여서 합쳐진 슈퍼컴퓨터를 만들고자 하고 있죠. 전 세계적인 흐름으로. 그 GPU에서 양자 연구를 어떻게 가속화할 것인가. 그리고 대규모 GPU를 위한 하이브리드 양자 시뮬레이션, 양자 컴퓨팅 분야의 R&D 가속화, 그러니까 양자 컴퓨팅과 머신러닝과의 시너지를 활용한 물리학 가속화, NCS는 또 이 아이온큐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아이온큐 관련된 얘기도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GPU를 최적화해서 양자화학을 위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가. 또 그래스하퍼, 이건 이제 블랙웰 이전의 핵심 제품인데 여기서 텐서 네트워크를 사용한 양자회로 시뮬레이션을 위한 최적화. 뭐 말이 어렵지만 결국에 줄여서 얘기를 드리면 AI와 퀀텀, 양자는 서로 보완하고 같이 발전하면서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AI가 지난 1년 동안 굉장히 핵심이었고 이 주식들이 많이 올랐다면은 올해는 양자가 굉장히 떠오르고 있다는 걸 우리가 벌써 CES 때 이제 뭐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메타에서 견제하는 걸 보면서 깨달을 수 있었는데, 실제로 이 GTC 2025에서도 양자를 첫날에 배정을 하고 세부 내역들을 봤더니 같이 간다라는 게 밝혀졌기 때문에 올해는 양자 주식들이 주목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마이크로소프트 또 다른 빅테크까지 퀀텀 레디 양자 준비 프로그램을 출시하면서 어마어마한 뉴스를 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신뢰할 수 있는 양자 컴퓨팅 시대의 문턱에 서 있다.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작년 말에 아톰 컴퓨팅이라는 회사와 여기는 이제 중성원자 기반 양자 컴퓨터를 개발하는데 24개의 굉장히 많은 논리적 큐비트를 생성하고 얽히게 하는 시험까지 했다. 향후 1년 동안 양자 연구 개발 속도는 더욱 빨라질 거고 기업 리더들이 행동을 해야 한다. 지금 12%만이 양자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가 개입을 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제공할 테니까 기업들 와서 양자에 대해 배우고 사업에 써먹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또 마이크로소프트가 엔비디아 GTC 2025에 이어서 우리도 양자 생태계를, 양자 기술을 선점하겠다는 이런 액션에 나선 거죠. 그래서 이미 글로벌 기업, 투자 펀드, 정부 리더들이 양자 컴퓨팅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고 있다.
포괄적인 양자 준비 전략을 계획하고 있는 애들은 경쟁 우위를 창출하고 준비가 돼 있지만 그렇지 않은 기업들은 우리를 통해 해라, 이런 영업 활동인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떤 걸 주냐, 퀀텀 레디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이 실용적이고 영향력 있는 하이브리드 양자 고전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게 도와줄 거고, 양자 컴퓨터에 대한 접근 제공, 양자 안정성, 해킹을 못하게 하는 거, 암호학적인 민첩성 확보 등등 이 양자적인 기술과 지식, 노하우를 우리가 주겠다는 겁니다. 양자 준비는 기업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중요한 과제다. 특히 유엔은 올해 2025년을 국제 양자과학 기술의 해로 지정을 해서 올해를 이제 양자 기술이 본격적으로 상용화되는 원년으로 삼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는 APS 그리고 기타 주요 기관들과 협력해서 양자과학 응용 프로그램이 산업을 어떻게 변화시킬지에 대해 인식을 확대하는데 지원하게 돼서 기쁘다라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상당히 높은 임원이 얘기를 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의 낙관적인 단기적인 양자개발 전망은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의 20, 30년 후에나 쓸만한 양자 컴퓨터 나올 거다라는 말과 충돌한다. 엔비디아 역시 내부에서 GTC 2025에 양자를 첫날에 배치하면서 젠슨 황의 말은 이 정도 위치에 있는 사람이 어리석게 괜히 그런 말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바로 옆에 AI와 양자 컴퓨터가 CES의 핵심 키워드로 떴는데, 어느 정도 지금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둘 다 양자가 중요하다는 거 알고 주도권을 가져가려고 다투는 모습이 이미 올해 초부터 나왔기 때문에 올해는 양자 주식들에 대해 굉장히 저는 기대를 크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아이온큐는 또 뭐 하고 있나 봤더니 JPM이라는 JP모간 헬스케어 컨퍼런스, 이제 헬스케어 분야에서는 연례 행사 중에 가장 큰데 여기에 아이온큐가 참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양자 응용 팀장 마틴 리틀러 박사가 양자 시계가 ticking하고 있다, 양자가 지금이다 라는 이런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양자가 의료 생명과학 전반의 문제를 해결하는지 여기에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마틴 리틀러 박사님이 양자는 지금이다, 어떻게 이 생명과학에 적용할 수 있는가를 얘기를 나누셨고, 이뿐만 아니라 최고 매출 담당자인 리마 알라마딘도 참여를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헬스케어 생명과학에서 가장 시급하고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 아이온큐와 양자 컴퓨팅이 혁신적인 잠재력이 있다. 패널 토론에도 나갔고 아스트라제네카와 엔시스가 지금 아이온큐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도 얘기를 하면서 아이온큐에 대해 적극적으로 홍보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리마 알라마딘 상무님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10월 달에 시애틀에 갔을 때 직접 얼굴은 못 봤는데요. 멀리에서 지나가시는 거 봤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꼭 뵐 수 있기를 기대를 하고 있고요. 자, 또 재밌는 소식이 나왔어요. 미국 에너지부의 양자 연구센터에 거의 1조 원 가까운 대규모 지원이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1월 15일, 우리나라 날짜로는 1월 16일 어제 미국 에너지부가 국립양자연구센터를 위해 6억 2,500만 달러 지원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이 미 에너지부 산하의 과학부가 양자정보과학 분야에 필요한 혁신적인 진전을 가속화하기 위해 이 돈을 지원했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넣냐? 국립양자정보과학연구센터.
그래서 다기관, 다학제적 팀으로 구성되어 있고 전 세계를 선도하는 역량, 양자정보과학 역량 개발을 위해서 이런 새로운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트럼프가 2018년에 통과시킨 국립양자 이니셔티브법, 이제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뭐 우리나라가 양자를 선도하기 위해 지원하는 법이다. 그래서 이게 이미 12억 달러가 들어갔죠. 자, 그래서 경쟁적인 관점에서 양자정보과학은 매우 중요하다. 국가의 변혁적인 기회와 기술적으로 복잡하고 긴급한 도전 과제를 동시에 제시하고 있다. 그래서 미국도 뒤처지면 안 되기 때문에 대규모 과학, 기술 자원 투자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우쳤고, 그래서 이 센터에 지원을 했는데, 센터가 뭐하냐? 양자통신, 양자컴퓨터 시뮬레이션, 양자 센서, 이 양자정보과학 시스템, 소재화학, 양자 파운드리, 이런 대규모 센터 팀을 갖추고 있는데 아이온큐도 여기에 관여를 하고 있을 겁니다. 소규모 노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과학적, 기술적 과제를 해결하면서 미국 전역의 양자 활동을 촉진하겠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돈이 또 양자 분야에 흘러들어왔고요. 자, 이것뿐만 아니라 중국은 이미 양자 기술에 20조 넘게 투자를 했고요. 미국은 6조 정도. 하지만 미국은 민간 섹터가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합치면 거의 비슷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앞서가는 국가들이 어마어마한 돈을 양자에 퍼붓고 있다는 게 제가 양자 컴퓨터에 투자하는 이유고, 미국은 중국의 양자 컴퓨터 개발이 심각한 위험이라고 생각하고 각종 규제에 이미 나섰습니다. 양자 연구기관에 반도체 수출 못하겠고 양자 컴퓨터 기술 관련 중국에 투자하지 마라, 심각하게 제재를 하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이 기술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제가 이미 영상에서 다뤘던 건데, 하원에서 지금 이 양자 선도법 재승인을 위해서 5년간 2.5조 투입하는 거를 지금 투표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상원에서는 에너지부 양자 리더십법 3.5조 원 합쳐서 올해에만 6조 원이 양자 기술에 들어옵니다. 근데 정부가 이걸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런 IonQ 이런 기업들이 같이 들어와서 돈을 받고 연구를 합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오고, 지금 큰 흐름을 보시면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움직임들을 보면은 아마 올해는 작년에 AI만큼 양자가 크게 부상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을 보면은 양자 컴퓨터가 갑자기 뜨면서 공부가 되지 않은 투자자들이 대거 몰리면서 양자 주식들이 단기적 급등을 했죠. 너나 할 것 없이. 근데 젠슨황의 철퇴를 맞고 반토막이 났는데 양자업계의 반박, 또 빅테크들의 지원에 의해서 다시금 양자는 피할 수 없는 흐름이라는 것을 깨달으며 매수세가 몰리고 지식이 증가하면서 단기적으로 다시 올라오는 추세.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근데 장기적으로 기업을 공부하는 우리들은 이 가격을 활용하면 되는 거죠. 가격에 휩쓸리지 마시고요. 가격을 활용하시는 대중들과 거꾸로 하는 현명한 투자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미 국가 정부 차원에서 양자 투자는 거대 규모로 이루어지고 있죠. 수십조.
IBM, AWS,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같은 빅테크들이 양자 생태계를 선점하고 확장하기 위한 노력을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서로 다투고 있어요. 이 안에서 양자 컴퓨터로 가치를 창출하는 응용 사례를 먼저 만드는 양자 기업이 있다면 크게 성장할 겁니다. 잠재적인 빅테크들의 인수합병 전쟁도 이뤄지게 되면서 이 기업을 놓고 싸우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아이온큐가 그걸 제일 먼저 달성할 가능성이 높다. 유일하게 양자로 유의미한 매출을 내며 매년 2배씩 고성장하고 있습니다. 잠깐 보시면 이 분기별로 아이온큐가 매출이 얼마나 성장하고 있는가, 빠르게 성장해서 지금은 거의 1300만 달러 매출까지 올라왔죠. 리게티 어떻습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아직도 상장 초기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디웨이브 마찬가지. 그래서 이런 적자 기업들은 매출 성장이 나와야 흑자로 갈 수 있는데 지금 리게티나 디웨이브는 그 방향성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이온큐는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저는 숫자를 기반으로 해서라도 아이온큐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퀀텀 컴퓨팅 같은 경우는 매출이 조금 증가하는 것 같지만 절대적인 수치를 보시면요, 15만 불이면 3억이 안 됩니다. 3억이 안 나오는 기업의 지금 valuation을 보면은 매출 대비 시가총액이 2500배, 3000배 안 됩니다. 지금 IonQ, 리게티, 디웨이브는 PSR 과거 12개월 기준으로 200배 정도, 그리고 미래 기준으로 200배 비슷합니다. 지금 미래 기준으로 보면 200배, 280배, 200배로 IonQ, 리게티, 디웨이브는 키 맞추기가 된 상황이고요. 이 퀀텀 컴퓨팅은 3000배입니다. 매출이 한 분기에 3억 원 나오면은 동네 메가커피보다 안 나오는 수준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런 주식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개가 그나마 투자할 만한데 누가 매출이 올라가고 있는가? 디웨이브 그대로, 리게티 그대로, 아이온큐만 올라간다. 아이온큐가 제가 봤을 때는 상장된 양자 기업들 중에서는 유일하게 투자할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양자 컴퓨터는 더 이상 공상과학이 아닙니다. 기술을 샅샅이 모르는데 왜 투자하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굉장히 그건 무지한 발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애플이 초기에 커질 때 스마트폰의 작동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투자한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사람들이 좋아하고 생태계를 확장해가면서 사람들의 돈을 빨아들이니까 투자를 하는 거죠. 그래서 큰 흐름을 보면은 양자가 장기적으로 잘 될 거라는 거를 일반인들도 볼 수 있다는 거죠. 큰 돈이 흘러 들어가는 곳에 큰 투자 기회가 있습니다. 제 책의 주제이기도 하죠. 그래서 단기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하면 희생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으로 주식은 그림자 허상이요, 실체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기업 공부, 이 섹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동향을 공부하시다 보면은 가격에 휩쓸리지 않고 가격을 활용해서 지금의 저희 양자주주 커뮤니티, 또 저를 비롯해서 초창기에 주가가 정말 부진할 때 10불 언더, 5불 이럴 때 샀던 분들처럼 가격을 활용할 수 있고, 지금 50불에서 30불 갔다 40불 정말 어지럽지만 거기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안전마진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이온큐가 지금 저점 대비 60% 올랐고요. 고점과 비교했을 때는 한 17%밖에 갭이 남지 않았습니다.
양자 주식들이 급등했는데 왜 올랐는가? 양자는 피할 수 없는 흐름이라는 거를 이제 뭐 국가적인 차원에서는 이미 보여줬고, 이제 빅테크들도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일반인 투자자들도 깨달을 수 있는 수준으로 왔기 때문에 아마 올해는 작년의 AI처럼 양자 주식들이 크게 발전하면서 흑자 전환 시점도 노려보고 주가도 많이 올라갔으면 하는 저의 바람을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제 개인적인 분석이고 결정이기 때문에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